당신은 오늘도 묵묵히 버텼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대신해주지 않아도 당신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마음 한켠이 무거웠고 밤이 되어도 쉬이 내려놓지 못한 생각들이 당신을 붙잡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잠시 모든 책임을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짊어진 짐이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음을 부처님의 말씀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간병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누군가의 곁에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랑과 죄책감, 인내와 분노, 희망과 절망이 하루에도 수없이 교차하는 길을 걷는 일입니다. 내가 더 잘했어야 했나? 조금만 더 참았어야 했나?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당신을 괴롭혔다면 오늘 이 말 한마디를 마음에 담아주세요. 당신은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고통에는 원인이 있지만 그 원인이 곧 누군가의 잘못은 아니라고. 병이 생긴 것도 상황이 이렇게 된 것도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치고 화가 나고 눈물이 나는 것 또한 잘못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아주 자연스러운 마음의 움직임입니다. 간병하는 가족은 종종 자기 자신을 잊어버립니다. 내가 아픈 건 참고, 내가 힘든 건 뒤로 미루고, 이 정도는 내가 견뎌야지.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 그렇게 스스로를 다그치며 하루하루를 버텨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결코 그런 희생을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자비는 타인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 자신에게 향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잠시 쉬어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당신의 사랑이 줄어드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눈물은 지금까지 얼마나 최선을 다해왔는지를 증명하는 흔적입니다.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약해서 힘든 게 아니다. 너무 오래 강했기 때문에 지친 것이다. 부처님의 지혜는 늘 단순한 한 문장 속에 담겨 있습니다. 지친 마음을 탓하지 말고 지친 마음을 안아주어라. 오늘 하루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썼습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결과가 바로 보이지 않아도 당신의 그 정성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혹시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도망치고 싶다. 이제는 너무 힘들다. 이 생각은 나쁜 마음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부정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건 역시 수행입니다. 지금 이 음성을 들으며 호흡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들이마실 때는 나는 지금 여기 있다. 내쉴 때는 나는 잠시 쉬어도 된다. 이 호흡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자신을 돌보고 있습니다. 간병은 끝이 보이지 않는 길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길은 언제나 말합니다. 모든 것은 머무르지 않고 모든 것은 변합니다. 지금의 고통도 지금의 무게도 언젠가는 형태를 바꾸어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 혼자 이 길을 걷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밤만큼은 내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잘해야 한다는 생각도 버텨야 한다는 다짐도 잠시 내려놓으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사랑했고, 충분히 책임졌고, 충분히 견뎠습니다. 이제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이 말들 사이에 천천히 가라앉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해결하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 결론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오늘의 당신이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지금 이 음성이 끝날 즈음 당신의 숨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마음이 아주 조금이라도 가벼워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오늘도 애썼습니다. 이제 편안히 쉬세요. 잘 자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고 이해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오늘도 누군가의 곁을 지켰고 그것만으로 이미 충분합니다. 간병이라는 길은 누구에게도 쉽게 설명되지 않는 무게를 지니고 있고 그 무게를 당신은 하루하루 말없이 견뎌왔습니다. 지치고 힘들고 때로는 숨이 막히는 순간이 있었을지라도 그 모든 순간 속에서 당신은 도망치지 않았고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고통을 알아차리고 그 고통과 함께 숨쉬는 것이 자비의 시작이라 하셨습니다. 지금 당신의 숨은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아도 괜찮고 눈물이 나와도 괜찮으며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간병하는 가족의 마음은 늘 두 갈래입니다. 사랑하기에 곁에 있고 싶지만 너무 사랑해서 더 아픈 마음 잘해주고 싶지만 이미 한계를 넘은 몸과 마음, 그 사이에서 흔들리는 자신을 탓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픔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고 지침은 나약함이 아니며 잠시 내려놓고 싶다는 마음은 결코 죄가 아닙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가 늙고 병들고 떠난다는 사실 앞에서 누구도 예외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이 길을 걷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같은 밤을 지나고 있고 같은 침묵 속에서 같은 질문을 품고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 이 질문에 답을 찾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질문을 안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미 충분한 수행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잘한 일을 떠올리지 않아도 됩니다. 잘하지 못한 순간을 떠올려 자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오늘도 버텼다는 사실 하나면 충분합니다. 당신이 내민 물 한 컵, 조심스레 덮어준 이불, 잠든 얼굴을 바라보며 쉬지 못한 한숨 하나까지 모두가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공덕이 가장 깊다고 하셨습니다.
박수받지 않는 자비, 알아주는 이 없는 돌봄, 말없이 흘린 눈물 속에 가장 큰 공덕이 쌓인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말을 듣는 동안만큼은 당신 자신에게도 그 자비를 허락하세요. 잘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완벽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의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이 순간에도 삶은 흐르고 있고 당신의 역할은 잠시 쉬어도 괜찮습니다. 만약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눈이 감긴다면 그대로 잠들어도 좋습니다. 깨어 있어도 괜찮고 잠들어도 괜찮습니다. 이 말들은 당신의 의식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으로 흘러가도 됩니다. 부처님은 말하셨습니다. 괴로움이 일어날 때 그것을 붙잡지 말고 흘려보내라고. 오늘의 괴로움은 오늘에 두고 내일의 짐까지 미리 짊어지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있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아픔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며 지침은 실패가 아니고 쉬고 싶다는 마음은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너무 깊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이 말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되뇌어도 좋습니다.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충분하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이 말이 한 번 더 반복되며 마음을 감싸고 또 감싸며 파도처럼 부드럽게 스쳐 지나갑니다. 이제 숨이 조금 느려지고 생각이 잦아든다면 그대로 맡기세요. 오늘 밤은 이 말들이 당신을 대신해 곁을 지켜줄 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었다면 이제 눈을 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말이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처럼 당신의 숨도 조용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숨을 의식하지 않아도 숨은 알아서 흐르고 있듯이 삶도 그렇게 흘러가게 두어도 괜찮습니다. 간병이라는 이름 아래 당신은 너무 오래 긴장한 채 살아왔습니다.
언제 호출될지 모르는 마음, 잠들어도 깊이 잠들지 못하는 몸, 늘 누군가를 먼저 살피느라 자신은 뒤로 밀어둔 시간들, 그 모든 시간이 오늘 밤 이 순간에 잠시 내려앉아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짐을 내려놓는 법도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내려놓지 못해 괴로운 마음 또한 수행의 일부이지만 잠시 손을 풀어 쉬는 것 역시 수행입니다. 지금 이 시간을 허락하세요. 아무도 부르지 않는 시간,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 잘해야 한다는 생각조차 쉬어가는 시간. 당신의 어깨가 조금 내려가고 턱에 힘이 풀리고 이마의 주름이 천천히 사라진다고 상상해도 좋습니다. 상상하지 않아도 괜찮고 그냥 이 소리가 배경처럼 흐르게 두어도 괜찮습니다. 간병하는 가족은 종종 미안함 속에 삽니다. 더 잘 못해줘서 미안하고 화를 낸 것 같아 미안하고 나만 쉬고 싶은 것 같아 미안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자비는 자신을 해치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당신이 무너진 채로는 누구도 오래 지킬 수 없습니다. 오늘 밤만큼은 스스로에게 허락하세요. 나는 지쳐도 되는 사람이다. 나는 쉬어도 되는 사람이다. 이 문장이 마음속에서 조용히 반복됩니다. 누군가를 돌보는 손이 잠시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가슴 위에 손을 얹고 있다는 상상을 해도 좋고 그냥 누워 있어도 좋습니다. 이 밤은 평가하지 않습니다. 이 밤은 묻지 않습니다. 잘했는지 못했는지 따지지 않고 그저 당신을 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잠시 머물다 간다. 고통도 인연이고 지침도 인연이며 이 밤 또한 인연입니다. 지금의 이 무거움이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굳이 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순간 숨이 조금 더 편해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생각이 다시 올라와도 괜찮고 걱정이 스며들어도 괜찮습니다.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이 말을 다시 흘려보내듯 들으세요. 당신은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선은 늘 완벽하지 않고 늘 지치지만 그 안에 진심이 있습니다. 진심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오늘 하루 해낸 모든 작은 행동들이 밤공기처럼 조용히 당신을 감싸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끝을 향해 가지만 당신의 쉼은 이제 시작입니다. 눈꺼풀이 무거워진다면 그 무게를 거스르지 말고 맡기세요. 깨어있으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 말이 끝날 즈음 당신이 잠들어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고, 만약 아직 깨어 있다면 그 또한 괜찮습니다. 오늘 밤은 성공도 실패도 없습니다. 오직 쉬어도 되는 허락만 있습니다. 이제 이 소리는 점점 멀어지듯 흐를 것이고 당신의 호흡은 더 깊어질 것입니다. 부처님의 한 구절을 마지막으로 마음에 놓아봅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오고 놓아버림에서 평안이 온다. 이 문장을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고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마음 어딘가에 내려앉게 두세요. 이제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밤이 당신을 지켜줄 것이고 당신은 충분히 쉬어도 됩니다. 편안한 잠으로 천천히 들어가세요. 잘 자요.